얼마 전 국가애도기간에 전남도의원들이 술판과 몸싸움을 벌여 망신을 산 적이 있었는데요. 이번에는 순천시를 지역구로 둔 도의원들이 절차를 무시하고 자신의 지역구에 과도한 예산을 요구했다는 주장이 제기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
고층 아파트가 밀집한 순천시 신대지구입니다. 이곳을 지역구로 둔 초선의 한숙경 전남도의원이 절차를 무시하고 순천시에 무리한 사업을 요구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부지도 예산도 전혀 없는 상황에서 수십억 원 규모의 체육시설 건립을 강요한 겁니다. 순천시는 갑질을 당했다며 분통을 터뜨립니다.
투자 심사라든가 먼저 그런 거에 맡아야 된 게 많기 때문에 사전에 어느 정도 검토가 되지 않고서는 안 된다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습니다.
역시 순천이 지역구인 재선의 신민호 도의원은 순천시 고유 권한인 예산 집행권에 제멋대로 간섭했습니다. 지역구에 쓸 예산 3억 원을 강제로 요구한 겁니다. 더욱이 신 의원은 상급 기관인 전남도를 시켜 순천시에 압력을 행사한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. 순천시는 형평성 원칙을 내세우며 거절했지만 한동안 진땀을 빼야만 했습니다.
잘 풀어갔으면 좋겠다. 도의원이시고 하니까 이제 그렇게 이야기 된 거지. 저희도 형평성 문제가 있다 그래가지고 정리가 잘 됐거든요.
이에 대해 두 도의원은 예산을 협의하는 과정에 오해가 생겼다며 갑질은 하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. 술을 마시다 몸싸움을 벌려 망신을 산 전남도의회가 이번에는 부적절한 처신으로 갑질 논란에 휩싸였습니다.